자, 일단 여러분들 이 아주 고강도로 운동을 하면 뭐가 돼요? 예, 뭐가 생겨요? 예, 부산물로. 예, 젖산이라는 게 생기죠. 아, 그러니까 얘가 가장 강력한 용의자네. 그쵸? 네. 그치만 이 젖산 때문만은 아니에요. 예, 젖산 때문. 무슨 얘기냐면 CZH넷 O 셋이 피루브산인데 이게 젖산으로 바뀌면 CZH6 O 셋이 되잖아요. H6, 즉 수소가 많아졌네. 젖산으로부터 유리되는 수소가 많아지니까 결국에는 뭐예요? 이 젖산이 말초 화학 수용기를 자극하겠네. 예, 그쵸. 중추화학 수용기로는 들어오지 못할 테니까 말초화학 수용기 자극해서 호흡조절 시키겠네. 그러니까 헐떡헐떡 거리는데 사실은 말초화학 수용기로 이 수소가 말초화학 수용기를 자극했다고 해서 호흡이 막 호흡이 헐떡헐떡 할 때까지 그렇게 강한 자극제는 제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. 이 말초화학 수용기는. 아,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운동 중에 환기가 증가하는 원인 아직 좀 명확하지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. 그렇지만 이게 임용고사에 한번 났었어요. 젖산 때문이라는 게. 예, 2002년인가요? 예. 그래서 페이지 175페이지 6-17 그림 보면 여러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예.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.